당신의 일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인생디자인 스튜디오입니다. 하루 여덟 시간, 일 년에 약 이천 시간. 우리는 이렇게 많은 시간을 일하며 보냅니다. 그런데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그 시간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일을 단순히 생계를 위한 도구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매일 하는 일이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최인아 작가님의 책, 내가 가진 것을 세상이 원하게 하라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NASA 청소부와 석공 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같은 일을 하면서도 삶의 의미와 동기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지루하고 반복적이라고 느껴지신다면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나사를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그는 한 청소부를 만나 물었습니다. 당신은 여기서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아마도 대부분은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바닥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청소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우주 비행사를 달에 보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답은 단순히 멋을 부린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일을 나사의 거대한 비전과 연결시켰습니다. 자신의 역할이 작아 보일지라도 그 일이 없으면 나사의 목표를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이 대답이 특별한 이유는 그가 단순히 바닥을 닦는 청소부가 아니라 나사라는 꿈의 일부로 스스로를 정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일은 어떤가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단순히 반복적이고 지루한 노동으로 느끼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 일이 더 큰 그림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하는 일의 본질이 아니라 그 일을 대하는 태도와 관점이라는 점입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교회를 짓는 건축 현장에서 석공 세 사람에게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첫 번째 석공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보시다시피 돌을 자르고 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이 일이 지겹고 고됩니다. 두 번째 석공은 말했습니다. 돌을 자르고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 제 가족이 먹고 살고 있으니 열심히 해야죠. 마지막 세 번째 석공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저는 하느님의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석공의 태도에 더 끌리시나요? 세 사람 모두 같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을 대하는 관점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첫 번째 석공은 일을 단순히 지겨운 노동으로 여겼습니다. 그의 삶은 아마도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 있었을 겁니다. 두 번째 석공은 자신의 일을 가족을 부양하기 위한 수단으로 정의했습니다. 그는 책임감과 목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세 번째 석공은 자신의 일을 거대한 목적과 연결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돌을 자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성전을 짓는 거룩한 일을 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태도로 일을 하고 계신가요? 첫 번째 석공처럼 단순히 해야만 하는 노동으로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세 번째 석공처럼 더 큰 비전을 품고 계신가요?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동일한 일을 하더라도 태도와 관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더 큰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다음 세 가지 방법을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첫 번째, 왜라는 질문을 던져보시길 권합니다. 먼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이 일을 왜 하고 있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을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질문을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보면 우리가 하는 일이 단순히 생계를 넘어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보고서를 작성한다고 가정해보면 이 보고서는 단순히 상사의 지시를 수행하기 위한 문서가 아닙니다. 그 보고서는 누군가의 더 나은 결정을 돕는 중요한 자료일 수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이 고객과 통화하며 문제를 해결한다고 해봅시다. 그 순간 여러분은 단순히 문제를 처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의 하루를 더 나아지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작은 행동 하나도 더 큰 의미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이 누군가의 삶에 어떤 가치를 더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두 번째, 작은 성취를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큰 목표만을 바라보며 작은 성취를 간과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상은 작은 성취들의 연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객으로부터 감사 인사를 받았을 때, 동료와 협업하며 좋은 결과를 얻었을 때, 혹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도 내가 맡은 일을 잘 해냈다는 만족감을 느낄 때, 이 모든 경험은 단순한 작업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작은 성취를 축적하면 그것이 결국 더 큰 동기를 만들어냅니다. 매일의 작은 기쁨과 만족을 놓치지 마세요. 그것들이 여러분의 일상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미래를 상상하며 동기를 찾으세요. 지금의 작은 일이 미래의 더 큰 목표와 어떻게 연결될지 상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현재 위치가 아무리 작아 보여도 그 일이 더 큰 그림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청소부가 자신을 단순히 바닥을 닦는 사람으로 정의했다면 그의 하루는 지루하고 고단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일이 나사의 비전을 실현하는 중요한 과정임을 믿었고 그 믿음이 매일의 반복 속에서도 그의 동기를 지켜주었습니다. 여러분의 일이 미래의 어떤 모습과 연결될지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상상이 여러분을 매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일은 단순히 생계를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차이는 여러분이 그 일을 어떻게 정의하고 어떤 태도로 그 일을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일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세요. 작은 성취를 소중히 여기고 그 일이 더 큰 그림과 연결된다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의 하루를 그리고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새로운 영감을 드렸길 바라며 여러분의 일과 삶이 더 큰 의미를 발견할 수 있도록 저희 인생디자인 스튜디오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을 디자인하는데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생디자인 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